음, 자, 지금 보는 건 나눗셈인데 일단 구분의 팔 리터를 하루에 이십칠 점 사 리터씩 마신대요. 계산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구분의 팔 나누기 이십칠분의 사 이렇게 계산해야 되겠지. 자, 계산은 구분의 팔 요걸 곱하기로 바꾸면 사분의 이십칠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삼십육분의 이백십육 나누면 육 이렇게 해서 답은 육 일이 될 거예요. 자, 육 일을 마실 수 있는 이렇게 산수 계산을 할 수 있는데 그림으로 한번 계산해 보자. 그림으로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자, 얘가 구분의 팔이고 얘를 이십칠분의 사씩 나눌 거야. 분모가 다르니까 똑같이 분모를 맞춰줄 거야. 여기에 삼을 곱하고 분자에도 삼을 곱해서 이십칠분의 이십사, 얘를 이십칠분의 사씩 나누어 보라 이거예요. 자, 이십칠분의 이십사 요걸 그림으로 표시하자. 전체를 몇 칸으로 나눈다? 스물일곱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야, 그지? 아홉 개를 이십칠분의 사, 이십사만큼 표시를 해보자. 요게 세 칸씩이기 때문에 여덟 칸만 표시하면 되겠죠. 여기에 어느 만큼이냐? 요만큼이야. 지금 요만큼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유의 양이란 말이야. 전체에 대해서. 여기까지 이해됐지? 요걸 이십칠분의 사씩 나누어 주자. 이십칠분의 사, 그럼 네 칸씩 색칠을 해나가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요만큼. 그럼 요게 하루 먹은 양이야. 그 다음 하루는 또 얼마만큼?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그지? 즉, 네 칸씩, 네 칸씩 칠해 나가서 얼마만큼씩 먹으면 요 빨간색이 다 소모되겠냐, 다 먹을 수 있겠냐, 이 얘기가 되겠죠. 자, 네 칸씩 하면 되니까 이제 표시를 요렇게 할게요. 분홍색, 파란색으로 하자. 요만큼이 이십칠분의 사. 그지? 그래서 요렇게 계속 가면 되죠. 이제 이십칠분의 사. 겹치게 요렇게 네 칸씩. 됐지? 네 칸씩. 음, 어디가 네 칸이니? 요렇게 네 칸. 이해되겠죠? 요렇게 네 칸씩 칠해 나가는 거야, 이제. 그러면 며칠, 몇 개를 표시할 수 있냐? 그 다음 네 칸, 그 다음 네 칸, 그 다음 네 칸. 이렇게 표시가 되겠지. 그러니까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육 일. 그죠? 음. 어렵지 않지? 그래서 육 일 동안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분모, 분자, 분모 이렇게 통일해서 전체가 얼마만큼 차지하는지 요걸 찾아주면 되겠어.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요건데, 음, 요것도 똑같아. 일 나누기 삼분의 이니까 얘를 얼마로 맞춰줘야 되겠어? 삼분의 삼으로 맞춰줘야 될 거야. 삼분의 삼을 삼분의 이씩으로 나눠 나가자.
다시요. 삼분의 삼을 삼분의 이씩 나누면 몇 번 나눌 수 있냐라는 거야. 삼분의 이. 그래서 쌤이 여기다 한 칸을 더 표시했는데 이게 뭐냐라고 하면 일단 삼분의 삼이라는 건 전체 세 개 중에 세 개가 될 거야. 그게, 그게 어디까지냐라고 하면 여기서 요까지가 되는 거지. 전체를 세 칸으로 나누게 되겠지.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세 칸을 세 칸 다 칠한 게 삼분의 삼을 얘기하는 거죠. 요만큼이 일이다라는 거야. 이걸 얼마만큼씩으로 나눠가야 되냐라고 하니까 삼분의 이씩 쪼개래. 삼분의 이씩. 그러니까 삼분의 이씩 쪼개보면 이만큼이 되거든. 요만큼이랑 요만큼 한 칸 더. 그런데 지금 여기 요 놈은 우리가 비어있는 칸이잖아. 그지? 그래서 마지막 삼분의 이 칸이 어, 그걸 이렇게 표시할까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자, 남아있는 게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칸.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이 어디까지냐라고 하면 요만큼이잖아. 있는 부분이 일밖에 안 돼요. 삼분의 이로 한 번 가고 삼분의 이로 한 번을 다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요 부분은 없는 부분이야. 그지? 자, 그림이 조금 복잡해졌는데 다시 지우고 다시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자, 색칠된 부분 삼분의 삼만큼밖에 없어요. 삼분의 삼만큼. 요게 일이란 말이야. 그지? 일만큼밖에 없는데 얘를 얼마씩 가져가라? 삼분의 이씩 가져가래. 삼분의 이 가져가고 그 다음 삼분의 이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그만큼밖에 안 된단 말이지. 자, 이해됐어요? 음, 이것도 색깔 다른 걸로 칠해줄게요. 그 다음 삼분의 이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다 못 가져가. 그래서 요만큼이 요만큼 가져갈 수 있는 양이 다야. 삼분의 이를 가져가려고 했는데 그 삼분의 이에 대해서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요 한 칸, 그지? 요 한 칸 다 가져가고 남은 게 이분의 일만큼 되는 거야. 얘기 되겠죠? 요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요렇게 삼분의 이로 한 번 가고 그 삼분의 이에 대해서 반밖에 안 된다. 됐죠? 자, 좀 더 빠르게 이제 간단하게 가보자. 얼마만큼씩 가져갈 거다? 누구를? 일만큼을. 일만큼을 삼분의 이씩 가져갔을 때 요게 삼분의 이예요. 삼분의 이로 한 번. 그지? 그 다음 삼분의 이를 가져가려고 하니까 삼분의 이를 더 가져갈 수 있는, 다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밖에 못 가져가? 반밖에 못 가져가. 즉 삼분의 이에 대해서 절반밖에 못 가져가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로 한 번, 삼분의 이로 이분의 일 번. 요게 전체 일에 대해서는 삼분의 일이지만 요 나누는 수 삼분의 이로 보면 반밖에 안 돼요. 이분의 일이 된다는.
알겠죠? 누구를 기준으로 가야 된다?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줘야 답이 나오겠다. 또는 자, 요게 잘 안 될 때는 일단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삼분의 삼 곱하기로 바꾸면 뒷부분의 분자, 분모를 바꾸어서 생각한다. 그래서 육분의 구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 되고요. 얘가 일과 이분의 일이 된다. 이런 산수 계산도 할 수는 있겠다라는 거지. 그림으로 생각을 하면 이렇게 된다. 자, 이해 안 되면 다시 질문 줘요.